안녕하세요 여러분, Hyovely입니다. 이월 말에 성수에서 가내스라 팝업이 있었거든요. 사십만 원어치를 제가 구매를 해왔습니다. 저는 뭐를 샀는지 하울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항상 하울을 하려고 옷을 사면은 그 시기를 놓쳐서 못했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여름에도 입을 만한 그런 옷들이 있어가지고 지금 제가 이 옷을 소개해도 괜찮을 것 같아서 가지고 왔어요. 제가 패션 하울도 지속적으로 꾸준히 해왔었거든요. 작년에 살이 너무 쪄가지고 안 했었는데 이제 살이 조금 빠지고 있어서 다시 하울 시작해보려고요. 첫 번째는 반바지부터 보여드릴게요. 이거 제가 입어보고 핏이 너무 예뻐서 산 바지인데 얘도 여름에 셋업 느낌으로 입기도 되게 예쁠 것 같아서 샀어요. 그냥 셔츠에다가 그냥 이런 거 입어줘도 모던하게 좀 깔끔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핏이 정말 예뻤습니다. 그리고 또 두께감이 생각보다 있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완전 여름에 입기 좋은 막 팔랑팔랑한 그런 느낌의 바지는 아니에요. 봄에서 초여름까지 입을 수 있을 것 같고 사실 여름에도 입을 수는 있을 것 같은데 완전 우리가 생각하는 여름 반바지 느낌의 얇은 두께는 아닙니다. 그래서 더 괜찮았던 것 같아요. 왜냐면 가격이 얘가 제가 느꼈을 때 사만 원인가? 삼만 원대였던 것 같은데 이런 기본 반바지 하나 있으면 어떤 옷을 받쳐 입어도 예쁘거든요. 그래서 샀습니다. 사실 제가 아직까지 살을 빼고 있는 단계인데 그런데도 입었을 때 뭐 막 이렇게 엄청 쨍기거나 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여기서 살을 더 빼면 핏이 더욱더 예뻐질 것으로 예상을 해봅니다. S 사이즈인데 되게 사이즈도 괜찮았거든요. 너무 끼지 않는 느낌? 다음은 제가 또 이런 셔츠를 샀습니다. 이게 셔츠가 되게 시원해가지고 여름에 좀 타는 거 싫다 하시는 분들 살짝 셔츠 같은 거 야들야들한 거 걸치거나 이렇게 허리에 아이템으로 매시잖아요. 근데 그렇게 하기에도 되게 예쁘고 이거 패턴이 진짜 예뻐요. 제가 요즘에 이런 스트라이프 패턴 중에 이런 컬러감의 스트라이프를 되게 좋아하는데 이게 딱 있더라고요. 이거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거 셔츠? 봄에 입기에 너무 딱인 그런 셔츠인 거예요. 그래서 샀습니다. 어때요? 너무 괜찮지 않나요, 여러분? 색감이 너무 예쁘고요. 전체적으로 마감 처리도 너무 탄탄해요. 그래서 이런 셔츠는 또 기본템으로 하나 갖고 있기도 너무 괜찮으니까 저는 이것도 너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 진짜 예뻐요. 너무 예뻐. 되게 원단이 시원해가지고 약간 잠궜을 때 느낌도 보여드릴게요. 약간 이런 느낌?
너무 예쁘죠? 또 여기다가 저는 가디건을 같이 입어도 너무 예쁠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가디건도 하나 사봤는데 가디건은 이런 핑크색 가디건을 또 하나 샀어요. 제가 아까 처음에 입고 있었던 가디건인데요. 요거를 또 같이 입으면은 약간 이런 느낌이거든요. 이거 그냥 청바지에다 입어도 너무 예쁠 것 같고 캠퍼스 룩으로도 너무 괜찮을 것 같지 않나요? 새학기 룩, 봄꽃놀이 이런 거에다 입어도 너무 예쁠 것 같아가지고 특히 이런 색감, 이런 솜사탕 같은 핑크 가디건 컬러감이 잘 안 나오는데 제가 딱 좋아하는 그런 컬러감이었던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이렇게 세트로 입으려고 샀습니다. 근데 질감은 사실 살짝 제가 생각했을 때는 막 오래 입을 수 있는 가디건의 질감은 아닌 것 같기는 한데 두 번의 계절 정도는 입을 수 있을 것 같고 요즘에 제가 되게 좋아하는 애착 가디건입니다. 색감이 너무 예뻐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입으려고 샀고요. 청바지 이런 거에다가 살포시 추천을 드려봅니다. 그리고 다음은 원피스인데요. 요거는 가네스라에서 아마 선물로 주셨던 것 같아요. 두 개 정도를 저한테 선물로 주셨거든요. 제가 이거 핏이 너무 예뻐서 이거 피팅해보면서도 아, 이거 원피스 진짜 예쁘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이게 화이트가 있고 얘가 아이보리인가? 크림인가? 그렇거든요. 화이트는 셀프 웨딩 촬영할 때 입기도 되게 괜찮을 것 같은 거예요. 핏 자체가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이게 어깨에 이런 퍼프도 되게 잘 들어가져 있고 근데 이거 살짝 팔뚝이 두꺼우면 힘들 것 같아요. 제가 팔이 그래도 얇은 편인데 저한테도 살짝 이게 여유롭진 않거든요. 마감은 이게 밴딩이 아니라서 예쁘기는 한데 뭔가 이게 팔뚝이 조금만 두꺼워도 아, 좀 많이 불편할 것 같다라는 느낌은 있습니다. 길이감은 딱 발목 전까지인데 저는 키가 작아서 이 정도고 아마 키가 조금 더 크신 분들한테는 더 짧게 느껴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엄청 길지는 않은데 약간 그 진짜 셀프 웨딩 할 때 입기는 좋을 만한 그런 길이감입니다. 근데 이거 되게 퀄리티 괜찮아요. 단독으로 입으면 좀 심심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여기다가 뭐 뷔스티에 같은 거를 레이어드를 한다던가 해서 입으면 더 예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얘는 반팔이기 때문에 여름에도 입을 수 있을 것 같고 봄에는 자켓 같은 거랑 같이 입어도 예쁘게 코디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딱 기본 핏에 깔끔한 원피스 찾으시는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저번에도 가네스라 원피스 한번 입어본 적이 있는데 원피스를 진짜 잘 만들더라고요. 제가 피팅룸에서 입었던 거 스토리에다가 몇 개 올렸었는데 그중에 제일 반응이 좋았던 게 이 블라우스였거든요. 그래서 이 블라우스는 누가 봐도 너무 예쁜 블라우스잖아요. 그래서 이게 제가 알기로 가네스라 팝업에서 제일 인기가 많았고 금방 품절됐던 그런 블라우스로 알고 있어요. 실제로 입어봐도 예쁘고 이렇게 그냥 얘가 또 디테일이 이렇게 돼 있어서 요즘에 이런 블라우스 많이 나오더라고요. 이렇게 끈으로 된 거. 이렇게 그래서 리본으로 해도 되고 리본을 안 해도 되는데 저는 리본을 안 하고 그냥 이렇게 풀어두는 게 더 예뻐서 이렇게 연출을 했고요. 아까 입었던 그 팬츠랑 같이 이렇게 깔끔하게 입어도 너무 괜찮죠.
그냥 깔끔한 이 black and white 코디 하기도 되게 괜찮고 근데 요거 진짜 디테일 너무 예쁘지 않나요, 여러분? 약간 야들야들해서 초여름까지도 입기 되게 좋을 것 같은? 이렇게 이렇게 다 꺼내면 이렇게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엉덩이도 살짝 이렇게 커버를 해줍니다. 그래서 저는 그런 부분도 너무 마음에 들었는데 청바지나 뭐 슬랙스 이런 거 아무거나 휘뚜루마뚜루 입기 좋은 그런 블라우스인 것 같아요. 끈 묶으면 이런 느낌인데 그냥 푸는 게 낫죠. 아무튼 이런 블라우스도 하나 사왔습니다. 이거 입고 영상 많이 찍을 것 같은데요? 얘는 뭔가 그냥 봤을 때도 예쁜데 입어보면 더 예쁜 그런 블라우스. 이거는 완전 여름까지도 입을 수 있는 옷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거는 보자마자 아, 이거 무조건 사야겠다 이러고 샀어요. 얘는 색을 더 내주시면 좋겠어요. 약간 복숭아 같은 색감 뭔지 아세요? 그러니까 얘는 이런 색감이나 약간 피스타치오 같은 색깔 있어도 너무 인기가 많았을 것 같아요. 뭐 화이트는 실패하지 않으니까 저는 화이트로 그냥 샀는데 이런 슬랙스 반바지랑 입어도 예쁜 것 같아요. 청바지에다 입어도 예쁠 것 같고 그냥 이건 어디다 입어도 예쁠 것 같고 지금 입기 살짝 부담스럽다면 요 요즘에 좀 약간 야들야들한 긴 티셔츠 뭔지 아세요? 긴팔티? 거기다가 입고 이거를 입어도 예쁠 것 같아요. 아니면 반팔이랑 입던지. 나시가 살짝 좀 민망하다 싶으신 분들은 레이어드해서 입으셔도 예쁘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거 너무 예뻐요, 여러분. 진짜로. 여기 끝에 디테일도 장난 아니거든요. 이 디테일들이 진짜 장난 아니야. 여기. 제가 산 것 중에서 제일 마음에 드는 게 저는 요거거든요. 이 나시. 제가 앞에서 나시 입을 때 말했던 기본 티셔츠랑 입어도 된댔잖아요. 그러니까 속살 좀 잘 비치는 요런 거를 봄에 입기가 되게 좋아요. 이런 거 하나 갖고 계시면 레이어드 할 때 진짜 좋거든요. 특히 이게 얇다 보니까 가디건을 그냥 이 위에다 올려 입어도 예쁘고 그리고 포인트로 꼭 액세서리를 같이 해주세요. 그러면 좀 심심하지 않거든요. 근데 이게 넥 라인도 나쁘지 않고 되게 핏을 예쁘게 라인을 잡아주다 보니까 이런 거 하나 있으면 좋겠다 생각했는데 딱 가가지고 샀어요. 여기다가 이렇게 살포시 가디건을 걸쳐 입어도 예쁘게 입을 수 있기 때문에 받쳐 입을 만한 거 없을 때 입기가 너무너무 괜찮거든요. 얘가 적당하게 이렇게 텐션감도 있고 너무 흐리흐리하진 않아요. 이렇게 라인을 어느 정도 잡아줍니다. 청바지 위에다가 그냥 막 입기도 괜찮은 것 같은 느낌? 벌써부터 덥다고 좀 느끼시는 분들은 뭔가 야들야들한 면티, 얇은 거 이런 거 입으시면 좀 더 좋을 거예요. 되게 시원하거든요. 그리고 바람도 되게 잘 느껴지고 여기 위에다가 뭘 받쳐 입으려고 또 이거랑 같이 세트로 입으려고 산 게 있어요. 이런 뷔스티에 같은 거를 또 샀거든요. 레이어드해서 입을 수 있는 거를 이렇게 같이 샀어요. 조금 날씨 풀린 봄에는 이런 거에다 입으시고 좀 여름이 되면 또 반팔 같은 걸 입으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샀습니다. 근데 너무 괜찮지 않나요? 요거 자체가? 근데 여기다가 조금 더 귀여운 느낌으로 청바지에다 코디하셔도 되고 체형 커버에도 되게 좋고 이게 가끔 너무 싸구려틱한 느낌의 소재로 된 게 있는데 어 이거 되게 소재감이 괜찮았어요. 그래서 입었을 때 어, 핏도 되게 예쁘고 디테일 되게 잘 살렸다라고 생각해서 구매를 했습니다. 얘가 색감도 얘도 여러 개 있었거든요. 근데 약간 제가 산 게 너무 다 흰 계열인 거예요. 그래서 아 요런 포인트 컬러 하나 있으면 좋겠다 해서 저는 이렇게 핑크로 골라봤습니다. 가디건이랑 비교를 하면 약간 더 조금 더 뮤트하거든요. 흰색 계열이랑 받쳐 입으면 예쁘게 코디할 수 있는 옷인 것 같아요. 제가 가네스라에서 두 개 정도 선물 주셨다 했잖아요. 아까 원피스랑 이 스커트도 선물로 주셨거든요. 근데 제가 이 스커트가 사실 제가 막 일상에서 이런 스커트를 잘 입진 않는데 이 스커트 진짜 예쁘게 나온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거 피팅을 해보고 이거 너무 예쁘잖아? 이번 신상에서 되게 기대하지 않았는데 너무 마음에 드는 스커트였어요. 제가 이런 스커트를 정말 입어보고 싶었거든요. 와, 이거 재질이 이거 진짜 예쁘게 나왔어요. 펌킨 스커트를 원래 좋아하시거나 나 다리에 좀 자신감 있다 하시는 분들 이거 무조건 추천드리고 싶어요. 저는 사실 다리에 아직 자신감이 없어서 막 자신감 있게 입고 다닐 수는 아직까지는 없을 것 같은데 살 빼서 <laughs> 입어야지 하고 샀습니다. 이거를 입기 위해서라도 열심히 살을 뺄 것 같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대박인 거는 이게 사진이 정말 잘 나와요. 그래서 얘도 완전 추천드리고 싶어요. 약간 다른 브랜드에서 많이 못 보는 그런 느낌? 이게 재질이 진짜 괜찮아요. 너무 예뻐요. 패턴이 진짜 예뻐. 패턴도 예쁘고 디테일을 되게 예쁘게 잡아서 펌킨 스커트가 잘못하면 되게 부해 보일 수 있는데 얘는 너무 핏이 잘 뽑혔다. 그리고 약간 밴딩이 약간 들어가 있거든요. 근데 그 밴딩 처리도 지저분하지 않아서 핏이 되게 예쁜 것 같아요. 핏감이. 그 다음에 제가 이런 가디건도 구매를 했거든요. 얘는 완전 좀 초봄까지 입고 여름 전에까지만 입을 수 있는 가디건 같은데 어, 얘도 디테일이 예뻐서 샀어요. 사실 재질이 막 엄청 오래 입을 수 있는 그런 니트 소재는 아닌 것 같거든요. 약간 아크릴 함유량이 좀 높으면 살짝 이런 느낌 나는데 패션 브라탑 같은 거랑 같이 코디를 해주시면 더 예쁠 것 같고요. 근데 얘는 제가 영상에서도 이미 몇 번 입고 나왔었는데 어, 너무 디테일이 예뻐가지고 올 봄에 뽕 뽑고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도 이런 디테일이 들어가 있고 저는 여기다가 리본을 묶었는데 사실 그냥 뒤에다가 묶어도 됩니다. 저는 디자인이 너무 예뻐서 샀어요. 이게 그린색도 있었고 컬러가 조금 다양한 편이었어요. 근데 얘가 그렇다고 가격이 비싸진 않았어요. 그러니까 저렴한 재질로 저렴하게 잘 뽑은 그런 옷인 것 같아요. 놀러 가서도 되게 입기 좋을 것 같은 느낌? 이렇게 해서 제가 가네스라에서 구매한 제품 보여드려봤는데요. 사십만 원어치 샀는데 많이 샀다고 생각을 하기는 했는데 생각보다 별로 없죠. 이번에는 좀 기본 제품을 많이 산 것 같아요.
봄, 여름까지도 입기 좋을 만한 걸로 구매를 했으니까 여러분들 쇼핑할 때 오늘 영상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진짜 괜찮은 제품 많거든요. 제가 오죽했으면 팝업에서 입어본 제품 거의 다 샀다니까요. 오늘 영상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는 영상이었기를 바라고요. 우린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해요. 안녕! 오늘 메이크업 정보는요. 제가 이거 메이크업 찍어놨어요. 네, 팔레트는 론 위즐리 썼고요. 립은 홀리카 홀리카 탱이. 이거 블러셔도 그 론 위즐리에 있는 거 써줬고 제가 이거 쇼츠로도 올렸고 긴 영상으로도 준비를 했거든요. 그래서 그 영상 봐주시길 바랍니다. 이거 하이라이터는 테오앤더 거 일 호. 여기 슈가리스 사용해줬어요. 파운데이션은 어바웃톤. 이렇게 해서 오늘 메이크업 정보까지 끝!